도지코인이 다시 돌아온다. 이천이십일 년 영 점 칠삼 달러 최고점에서 구십삼 퍼센트 폭락했던 그 코인이 지금 왜 다시 주목받고 있을까요? ETF 승인 확률 팔십 퍼센트, 기관들의 은밀한 매집, 그리고 일 달러 돌파 가능성까지 그 이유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이천이십일 년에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게임스톱 사태가 터지면서 레딧의 월스트리트 베티스 커뮤니티가 주목받기 시작했어요. 이때 같은 레딧 사용자들이 다음 타겟은 도지코인이다 라고 외치면서 도지가 불과 며칠 만에 팔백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일론머스크가 트위터에 Doge to the moon 이라고 올리면 순식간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상승하고 The Dogefather라는 에스엔엘 예고만으로도 시장이 들썩였어요. 하지만 이런 움직임은 근본적으로 펀더멘털과는 전혀 관련이 없었습니다. 순전히 소셜미디어의 힘과 FOMO 심리에 의존한 투기적 거품이었죠. 결국 오월 영 점 칠삼 달러 최고점을 찍은 후 시장 전체가 무너지면서 도지코인도 함께 구십삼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습니다. 왜 하향에만 구십삼 퍼센트나 떨어진 걸까요? 도지코인의 구십삼 퍼센트 급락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었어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첫 번째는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붕괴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중국의 암호화폐 채굴 금지, 테슬라의 비트코인 결제 중단 발표 등이 연쇄적으로 터지면서 시장 전체가 베어마켓으로 접어들었어요. 두 번째는 도지코인 특유의 구조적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달리 명확한 기술적 로드맵이나 실용성이 부족했기 때문에 시장 심리가 악화되자 가장 먼저 외면받은 코인 중 하나가 됐죠. 세 번째는 레버리지 청산의 도미노 효과였어요. 고점에서 과도한 레버리지를 건 투자자들이 연쇄 청산되면서 하락 압력이 더욱 가중됐습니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높았던 도지코인은 이런 충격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었어요. 도지코인에 진짜 가치가 있었던 걸까요? 이천이십일 년 당시 도지코인의 가장 큰 문제는 기술적 혁신이나 실용성보다는 미디어 노출에만 의존했다는 점이에요. 비트코인의 디지털 골드 역할이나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 플랫폼 같은 명확한 가치 제안이 없었죠. 도지코인은 본래 라이트코인을 포크해서 만든 밈코인으로 시작됐어요. 빠른 거래 속도와 낮은 수수료라는 장점은 있었지만 이것만으로는 칠십 센트까지의 가격을 정당화하기 어려웠습니다. 게다가 무제한 공급량이라는 구조적 특성 때문에 장기적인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매력도 제한적이었어요. 결국 트윗 한 개에 의해 가격이 좌우되는 극도로 투기적인 자산이 될 수밖에 없었죠. 이런 근본적 한계가 구십삼 퍼센트 급락의 배경이 된 거예요. 과연 지금은 정말 다를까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에요. 가장 큰 변화는 기관 투자자들의 본격적인 참여입니다. 블랙록, 피디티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암호화폐 이티에프를 운용하고 있고 이들은 감정이 아닌 데이터와 펀더멘털을 기반으로 투자 결정을 내려요. 규제 환경도 크게 개선됐습니다. 에스이씨가 암호화폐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면서 투자자들의 불확실성이 많이 해소됐어요.
특히 ETF 승인 과정이 체계화되면서 도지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도지코인 자체의 생태계도 발전했어요. 코인베이스의 베이스 체인과의 통합, DeFi 프로토콜에서의 wrapping 도지 활용 등 실용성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닌 실제 금융 생태계에서 활용되는 디지털 자산으로 진화하고 있어요. 큰 손들이 정말 매수하고 있을까요? on-chain 데이터를 보면은 흥미로운 패턴들이 발견돼요. 최근 몇 달간 대형 지갑들의 도지 보유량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십억 도지 이상을 보유한 고래 지갑들의 활동이 눈에 띄게 늘어났어요. Mean Dollar Invested Age라는 지표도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코인을 더 오래 보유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천이십일 년처럼 단기 차익을 노린 투기가 아니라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 접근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신호죠. Age Consumed 지표 역시 흥미로운 변화를 보여줘요. 이 지표가 높아진다는 건 오래된 코인들이 거래되고 있다는 뜻인데, 최근 들어 이 수치가 상승하면서 기존 보유자들의 매도와 새로운 투자자들의 매수가 활발히 일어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개미와 고래의 전쟁, 누가 이기고 있을까요? 현재 도지코인 시장에서는 흥미로운 역학 관계가 형성되고 있어요. 개인 투자자들 대부분은 여전히 소규모 매수세를 유지하거나 관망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상처 때문에 조심스러운 접근을 보이고 있어요. 반면 기관 투자자들은 전혀 다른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감정에 좌우되지 않고 철저히 데이터에 기반해서 움직여요. 최근 몇 달간의 패턴을 보면 가격 하락 구간에서는 대량 매집을, 상승 구간에서는 일부 차익 실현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기관들이 단순한 트레이딩이 아닌 장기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도지코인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ETF 승인에 대비한 선제적 매집이나 암호화폐 포트폴리오의 다변화 차원에서 일정 비중을 할당하는 모습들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ETF 정말 승인될까요? 도지코인 ETF 승인 가능성을 냉정하게 분석해보면 현재 상황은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비트위셀을 비롯한 여러 주요 자산 운용사들이 이미 신청서를 제출했고, 최근 들어 이 신청서들이 수정되고 보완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한 신호입니다. 에스이씨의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대한 접근법도 과거와 달라졌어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아이티에프 승인 과정에서 쌓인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제는 보다 체계적이고 예측 가능한 심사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의 경우 몇 가지 유리한 조건들이 있어요. 첫째, 충분한 시장 규모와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둘째, 주요 거래소들에서 안정적으로 거래되고 있어요. 셋째, 시장 조작 위험이 과거에 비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이런 요인들을 종합하면은 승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어요. 세계 각국의 규제가 도지코인에 미치는 영향은 글로벌 규제 환경의 변화가 도지코인에게는 대체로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미국에서는 씨에스에스의 암호화폐에 대한 접근법이 한결 명확해졌고, 유럽연합의 미카 규정도 시장의 안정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싱가포르 같은 아시아 주요국들도 암호화폐 친화적인 정책을 유지하고 있어요. 특히 일본에서는 도지코인이 주요 거래소에서 활발히 거래되고 있고, 규제 당국도 이를 합법적인 디지털 자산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암호화폐 금지 정책은 여전히 변수지만 이미 시장이 이를 충분히 소화했다고 봐야죠. 오히려 중국 투자자들의 영향력이 줄어들면서 시장이 더 안정적이 됐다는 평가도 있어요. 브라질, 인도 등 신흥국들에서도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 프레임워크가 점차 정비되고 있습니다. 이런 글로벌 규제 환경의 안정화가 도지코인을 포함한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 기반이 되고 있어요. 밈코인 시장에서 도지코인만의 장점은 밈코인 섹터를 보면은 시바이누, 페페 등 다양한 경쟁자들이 있어요. 하지만 도지코인은 여전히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원조 밈코인이라는 브랜드 파워예요. 시장 점유율 면에서도 도지코인이 압도적이에요. 밈코인 전체 시가총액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거래량도 다른 밈코인들을 압도합니다. 이는 유동성과 안정성 면에서 큰 장점이죠. 기술적 측면에서도 도지코인이 앞서 있어요. 라이트코인 기반의 안정된 블록체인을 가지고 있고 transaction 처리 속도와 수수료 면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새로 등장한 밈코인들 대부분이 이더리움 기반 토큰인 것과 대조적이죠. 무엇보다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점이 결정적이에요. ETF 신청이 나온 밈코인은 도지코인이 유일하고 주요 거래소들의 서포트도 가장 탄탄합니다. 이런 인프라적 우위가 장기적으로는 더 중요한 차별화 요소가 될 거예요. 즉 도지코인이 정말 일 달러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일 달러 돌파 시나리오를 현실적으로 분석해보면 몇 가지 조건들이 동시에 충족돼야 해요. 첫 번째는 ETF 승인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촉매제가 될 거예요. 비트코인 ETF 승인 후 가격이 칠십 퍼센트 상승했던 것을 고려하면 도지코인도 비슷하거나 더 큰 상승을 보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기관 자금의 본격적인 유입이에요. 현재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이 약 삼백오십억 달러 수준인데 일 달러가 되려면은 천사백억 달러 정도까지 커져야 합니다. 이는 약 사 배 상승을 의미하는데 이티에프를 통한 기관 자금 유입이 없다면은 쉽지 않은 목표죠. 세 번째는 시장 전체의 상승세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십오만 달러, 이더리움이 팔천 달러 수준까지 올라주는 전반적인 bull market이 와야 도지코인도 일 달러 돌파가 현실적이 될 거예요. 네 번째는 도지코인 생태계의 지속적인 발전이에요. 단순한 투기 대상이 아닌 실제 활용 가치가 있는 자산으로 인정받아야 장기적인 상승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조건들이 맞아떨어진다면 이천이십오 년 말 또는 이천이십육 년 초 일 달러 돌파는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봅니다. 개인적인 뇌피셜을 말씀드리면은 ETF 승인 발표 전후 두 주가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영 점 삼 달러를 명확히 돌파하는 순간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될 거예요. 물론 시장은 언제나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죠. 하지만 모든 조건들이 이천이십일 년보다 훨씬 견고하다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도지코인이 정말 다시 한번 우리를 놀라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가치 하는 투자, 그리고 가치 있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운영 중인 코인시황 커뮤니티에 들어오시면 코인 시황, 실시간 브리핑, 선물 현물 타점, 포지션 변화 정보 등 많은 부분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댓글에 궁금하신 alt들 남겨놓으시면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